자, 고등선행에서도 물리에서 보게 이제 일이라고 하는 개념이 나와요. 일. 일이라는 건 일단 먼저 교과서적인 정의를 먼저 보게 된다면 일이라는 것은 일 뉴턴의 힘으로 일 뉴턴의 힘으로 일 미터 이동하는 것 하게 한 것을 우리는 이 일이다 라고 해서 여기서 일이라는 건 워크라고 해서 W로 쓰게 되고요. 힘이니까 F가 되어지고 이동거리, 이동거리니까 S 곱하기 등호 이렇게 쓰면 돼요. 그래서 일을 구하는 공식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로 하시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여기까지는 어렵진 않죠. 그냥 기본적인 개념이니까 일은 어떻다? 힘 곱하기 이동거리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. 두 번째로는 여기서 이제 신경 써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일상생활에서 말, 아니야, 고개 들어, 고개 들어. 일상, 저, 뒤에 깨워. 아니야, 아니야. 일상생활에서 말하는 일과 과학에서 말하는 일은 조금 다르거든. 근데 중요한 건 그 밑에 일이 영인 경우가 있어요. 일이 영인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를 볼게. 여기서 희한하게도 뭐가 있냐면 이 힘은 존재해요. 힘은 있는데 문제가 되는 건 이동거리가 영인 경우가 있어. 이런 경우가 뭐가 있을까? 간단해. 내가 칠판에 힘을 주고 밀어요. 힘 준 건 맞지? 근데